아, 아, 와.
와.
앞에 나가서 인사드릴까요?
좋아요.
네, 좋아요.
아, 아, 아,
어, 나오네요. 자, 둘, 셋.
Darling, I love you.
안녕하세요, 베이비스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오늘 여섯 시간 차 타고 방금 도착했거든요, 여러분. 오늘 멋진 공연 보여드릴 텐데 그 전에 저희가 자기소개부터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베이비스의 끼쟁이 막내 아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베이비스에서 공격적인 몸매를 맡고 있는 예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저는 베이비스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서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여수 밤바다를 즐기게 돼서 너무 기쁜데요. 얼른 저희가 준비한 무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Let's get it.
제일 나쁜 것에 난 이길 원해 느꼈어 내 answer. 내 혈관 속에 날뛰는 new wave 내 거대한 passion. 관심 없어 과거에 모두가 알고 있는 거 trouble huh? I'm fearless, a new bitch, new crazy. All I got next one. Baby, to highway, highway. 멋진 결말에 닿게 내 흉짐도 나의 일부라면 겁이 난 없지, 없지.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what you looking at? I'm fearless, huh? You should get away, get the, get the, get away. 다치지 않게, 다치, 다치지 않게. You should get away, get the, get the, get away. I'm fearless, huh?
자존심 때문에 말도 못해 이렇게 내가 아님 안 되는
나는 많은데 네가 숨기고 쓰는 문자가 더 신경 쓰여. 문자가 신경 쓰여. 귀엽게 널 내게 널 내게 다가오게 만들래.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미쳐가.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미쳐가. 내 앞에서 그 여자랑 다정하게 얘기하고 돌아진 나를 보고 별일 없이 미소 짓고 이런 기분 너무 싫어. 난 또다시 노래 지려 잊으려 애를 쓰고 그렇게 아파오고 너는 점점 왜 그래. 너 때문에 난 미쳐. 너 하나면 안 되니. 내 가슴은 찢어져. 남자도 많고 많고 많은데 이제 나만 기다리는 바보 같은 나는 뭐니. 바보 같은 나는 뭐니. 귀엽게 예쁘게 널 내게 널 내게 다가오게 만들래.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미쳐가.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미쳐가. I just want you to come to me. 나와 네가 솔직하지. I just need you to give it love. 내 음악 하나 보여줘. 나 왜 이래 내 마음은 고장났어. 나 왜 이래 내 마음은 너만 찾아. 나 네가 미워 미워 미치겠어도 난 너의 없는 네 네 내 가슴이 떨려. 너에게 너에게 다가오게 너에게 너에게 미쳐보게 해. 나 없음 나 없음 안 되게 널 만들래. 기대해. 넌 내게 넌 내게 미쳐가. 넌 내게 넌 내게 미쳐가. I'm gonna get to you.